와, 요즘 게임 엄청 리얼하네. 조작감, 그래픽 죽이는데? 근데 코스가 너무 숏코너라 재미가 없네. 고속 코스로 해볼까? 뭐야, 유료 맵이야? 천만 원? 장난해? 취소 버튼이 뭐지? 이건가? 아니 잠깐만, 잘못 눌렀다고. 취소 안 되나? 아, 이거 어떡하지? 게임머니로 천만 원을 날리다니. 뭐 일단 직발 코스 한번 달려나 볼까?
역시 알차는 직발이지. 하, 근데 어떡하지? 게임머니 천만 원을 어디서 메꾸지?
안녕하세요. Rider 젤로입니다. 오늘 날씨가 좋지 않은데 일부러 컨텐츠 찍으러 나왔어요. 사실은 제가 게임머니로 천만 원을 날려가지고요. 그거 메꾸려면 유튜브를 좀 열심히 해야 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 많이 도와주시고요. 유튜브에서 조회수 많이 나오려면 자극적인 영상을 올려야 한다고 해서 S1000RR로 최고속 찍기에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비오는 날 삼백 킬로미터 찍기, 이 정도면 조회수 많이 나오겠죠? 자, 그럼 여러분 기도하는 마음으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삼백 킬로미터 간다! 이백오십, 이백팔십, 이백구십, 삼백! 여러분 구독, 좋아요!
자, 여러분, 게임과 현실 혼동하지 마시길 바라겠고요. 지금 남쪽부터 장마가 시작됐다고 합니다. 서울도 한두 시간 후부터는 비가 뿌릴 것 같아요. 장마가 끝나면 저는 또 즐겁고 유익한 컨텐츠로 꼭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Rider 젤로였고요. 그럼 여러분 또 만나요.